2024년 2월 17일 한국 음악계의 역사를 새로 쓴 순간이 있었습니다. 바로 트로트 여제 송가인이 2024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에서 베스트 어덜트 컨템포러리 상을 수상하며 그녀의 위상을 다시 한번 세상에 알린 것입니다. 이날은 단순히 시상식이 아니라 송가인이 대한민국 음악의 미래를 보여준 역사적인 날로 기록되었습니다. 송가인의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인스파이어 아레나 전체가 열광의 도가니로 변했습니다. 그녀가 무대 위로 올라오는 그 몇 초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모든 이들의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습니다. 레드카펫에서부터 그녀의 독보적인 아우라와 품격은 이미 눈길을 사로잡았고 무대 위에서도 그 카리스마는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송가인은 수상 소감에서 K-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리는 가수가 되겠다고 외치며 뜨거운 박수를 받았습니다. 그녀의 당당하고 진솔한 목소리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녀의 말은 단순한 수상이 아닌 대한민국 음악 문화의 위대한 도약을 상징하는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연 이날 시상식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송가인은 엄마 아리랑을 선곡하며 국악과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고 완벽한 조화를 선보였습니다. 첫 소절이 흘러나오자 관객들은 숨소리조차 삼키며 그녀의 목소리에 집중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마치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관객들의 심장을 두드렸습니다. 특히 클라이맥스에서 터져나온 그녀의 고음은 마치 하늘을 가르는 폭풍 같았습니다. 그녀의 강렬한 에너지가 고스란히 전달되어 관객들은 그야말로 전율을 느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관객들은 자리에서 쉽게 일어나지 못했으며 긴 여운 속에서 송가인의 무대를 되새기고 있었습니다. 송가인의 무대는 국내 팬들뿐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엄마 아리랑 무대 영상은 SNS와 유튜브를 통해 순식간에 퍼져나갔으며 각국의 팬들은 그녀의 음악에 매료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본 팬들은 이런 무대는 오직 송가인만이 가능하다며 그녀의 독창성을 칭찬했고 유럽 팬들은 음악은 언어를 초월한다는 것을 송가인이 보여줬다고 극찬했습니다. 특히 한 미국 팬은 송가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전율이 흘렀다. 그녀의 고음과 창법은 내가 지금껏 들어본 어떤 음악보다도 아름다웠다고 극찬하며 그녀의 음악이 가진 힘을 전했습니다. 독일 팬들은 한국어를 이해하지 못하면서도 그녀의 노래만으로 눈물을 흘렸다는 감동적인 반응을 보이며 음악이 가진 초월적인 힘을 증명했습니다. 무대 후 이어진 인터뷰에서 송가인은 다가올 새 앨범 발매 소식을 깜짝 발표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음악과 무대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립니다라고 말하며 팬들의 설렘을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어떤 감동을 새 앨범으로 선사할지 벌써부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국내외 팬들은 송가인의 새 앨범이 나오는 순간 바로 구매하겠다며 그녀의 음악에 대한 무한 신뢰를 보였습니다. 또한 이번에도 분명 대작이 나올 것이라며 그녀의 도전과 열정을 응원했습니다. 송가인의 2024 KGMA 수상과 공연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 K-트로트의 미래를 밝혀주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대한민국 전통과 현대를 융합한 독창적인 예술로 자리 잡았으며 이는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날 송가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대한민국 음악 문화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한 예술적 혁신이었습니다. 그녀의 음악과 메시지는 K-트로트를 세계로 이끄는 원동력이 되었으며 팬들은 그녀의 무대와 앨범을 통해 앞으로도 많은 감동을 받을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행보는 이제 단순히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문화 아이콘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과 열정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 여정은 국내외 팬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송가인의 이번 KGMA 수상과 엄마 아리랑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전설로 기록될 것입니다. 송가인의 빛나는 미래를 응원하며 그녀와 함께할 여정을 기대해봅니다. 또한 국내외 음악 전문가들은 이번 2024 KGMA에서 선보인 송가인의 엄마 아리랑 무대에 대해 이구동성으로 극찬을 쏟아냈다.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공연이 아닌 음악과 예술의 완벽한 결합이라는 평가가 주를 이루고 있다. 특히 국악의 전통과 현대적인 트로트 감성을 조화롭게 어우르는 송가인의 무대는 그녀만이 표현할 수 있는 독창적인 세계로 관객과 전문가들을 사로잡았다. 한국제 음악평론가는 송가인의 목소리는 단순히 아름답다는 것을 넘어서 마치 한민족의 역사를 노래하는 듯한 깊은 울림을 준다고 언급하며 그녀의 독보적인 감성을 극찬했다. 또한 그는 특히 엄마 아리랑의 클라이맥스에서 보여준 송가인의 고음은 마치 산맥을 넘어 울려 퍼지는 메아리처럼 청중의 가슴을 두드렸다며 무대의 강렬함을 강조했다. 유럽의 한 클래식 음악 평론가는 송가인의 무대는 단순히 한국 음악을 소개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는다. 그녀의 음악은 국경과 언어를 넘어 모든 이들에게 감동을 준다며 엄마 아리랑은 국악과 트로트의 융합이라는 점에서 새로운 장르의 탄생을 알리는 신호탄과도 같다고 평가했다. 미국의 저명한 팝음악 전문가는 송가인의 무대가 음악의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니라 감정과 역사를 전달하는 매개체로 기능할 수 있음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라고 언급했다. 그는 특히 송가인의 표현력을 강조하며 노래의 첫 소절이 시작되자마자 그녀의 목소리는 무대를 넘어 현장을 하나로 묶었다. 청중들이 숨죽이며 그녀의 목소리에 몰입하는 장면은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다고 전했다.
송가인의 엄마 아리랑은 시작부터 끝까지 관객들을 완벽히 사로잡았다. 그녀가 무대에 서서 첫 음을 내뱉는 순간 전 세계에서 모인 팬들과 관객들은 숨을 멈췄고 그 순간 무대는 하나의 거대한 예술 작품으로 변모했다. 특히 클라이맥스에서 터져나온 그녀의 고음은 현장의 모든 이들에게 전율을 안겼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마치 심장을 울리는 것 같았다는 현장 관객들의 찬사는 그녀의 무대가 얼마나 강렬했는지 증명한다. 송가인이 선보인 엄마 아리랑은 국악 특유의 애절함과 트로트의 리듬감을 절묘하게 조화시킨 곡으로 그만의 독보적인 해석이 빛난 순간이었다. 그녀는 국악의 전통적인 음색을 살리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더해 전 세대를 아우르는 공연을 선보였다. 한 한국 음악 전문가는 그녀의 음색은 전통의 정수를 담고 있으면서도 현대적이고 세련된 표현력으로 재탄생됐다. 이는 새로운 세대에게도 전통음악의 아름다움을 알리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송가인의 엄마 아리랑은 단순히 한국 팬들뿐만 아니라 국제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공연 후 SNS와 유튜브에는 전 세계 팬들의 반응이 폭발적으로 쏟아졌다. 독일의 한 팬은 한국어를 몰라도 송가인의 노래를 듣는 순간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언어의 장벽을 초월한다고 극찬했다. 일본 팬들은 그녀의 공연을 두고 이런 독창적이고 감동적인 무대는 오직 송가인만이 할 수 있다고 평가했다. 또한 국제음악 전문가들은 송가인의 음악이 K-트로트를 세계로 알리는 중요한 매개체라고 입을 모았다. 한 음악 평론가는 송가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이 아닌 한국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는 예술적 전도사 역할을 하고 있다며 그녀의 글로벌 영향력을 높이 평가했다. 송가인은 이번 KGMA를 통해 다시 한번 그녀가 왜 트로트 여제로 불리는지 입증했다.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넘어선 그녀의 음악은 감동을 선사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전문가들은 송가인이 앞으로도 K-트로트를 세계적인 음악 장르로 자리 잡게 할 수 있는 선도주자라고 입을 모은다. 새 앨범을 예고한 송가인의 행보에 전 세계 팬들은 물론 음악업계 전문가들까지도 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그녀의 끝없는 도전과 열정이 어떤 새로운 음악적 경지를 선보일지 그 미래가 더욱 빛날 것이 분명하다. 송가인의 엄마 아리랑은 단순한 공연이 아닌 예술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순간이었다. 그녀의 음악은 전 세계를 하나로 묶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는 단순히 노래를 넘어서 한국의 문화와 전통을 세계에 알리는 그녀만의 독보적인 여정이 앞으로도 이어질 것임을 예고하고 있다.